안녕하세요. 저는 본업이 설거지고 부업이 청소기라고 소개를 하고 다니는 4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가 너무 까마득해 몇 년 차인지 세고 살진 않으나 27에 결혼을 했으니 벌써 10년이 훌쩍 넘었네요. 성격이 달라도 너무나 다른 남자랑 결혼해 살며 그간 마음고생을 했던 걸 생각하면 제 눈물로 연못 하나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부부 사이에 갈등이라고 할 것이 참 많았고요. 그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미안할 만한 모습도 제법 많이 보이고 살았어요. 어찌 보면 어른답지 못했던 모습에 얼굴이 붉혀지기도 합니다. 남편과의 사이가 그리 살갑지 못하다 보니 인생살이 자체가 저에게 쉽지 않았어요. 늘 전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고 늘 부정적인 시선이 제 머릿속 한켠에 진득하게 자리를 잡았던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에게조차 늘 새롭다고 느껴질 만큼의 부정적인 기운을 안겨주는 사람이 하나 더 있어서 이리 사연을 적게 되었습니다. 웬만하면 부부싸움에서 얻은 노하우 그리고 깡으로 인해서 어딜 나서도 기죽지 않고 또 배짱 한번 두둑한 저였는데요. 희한하게도 남편이 쏙 빼다 담다 못해 판박이 마냥 똑같은 시어머니 앞에만 서면 제가 얼어붙곤 했어요. 참 희한하죠. 그렇게 남편이랑 지지고 볶고 싸워가면서 밉네 어쩌네 하고 나면 시댁도 똑같이 미워 보여야 하잖아요. 그래서 시댁이고 뭐고 잘 보일 마음도 안 들고 얼굴 한번 비치고 싶지 않기도 하죠. 하지만 저는 그 반대였습니다. 남편이랑 정말 미치도록 싸우거나 싸움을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할지라도 시댁만 가거나 시어머니의 부름을 받고 나면 강아지 마냥 얌전해지곤 했죠. 바보스럽게 말입니다. 사실 저는 친정엄마가 일찍 세상을 떠나서 엄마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어릴 적부터 곁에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엄마 또래 어른들을 보는 게 늘 부러운 반에 불편한 반이었고요. 그와 동시에 나도 언젠가는 엄마 같은 존재의 사람이랑 팔짱도 끼고 다니면서 쇼핑을 해야지라는 은연중에 꿈 같은 걸 꿨었죠. 그랬던 제가 결혼을 하며 마주하게 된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다정하지도 않으셨고 며느리에게 딸이라는 아부스러운 말조차 꺼내질 않는 차가운 분이셨지만요. 전 그냥 그대로가 좋았어요. 더 친해지면 시간이 더 지나가면 우리도 자연스럽게 말을 주고받으며 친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어머님이 시키는 건 시킨 거라면서 군말 않고 했어요. 특히 밥 짓는 걸로 잔소리를 많이 할 때에도 다 남편이랑 내가 잘 살게 하기 위해 가르쳐주는 거라 생각을 하며 군말 않고 받들었습니다. 멸치볶음에 머리를 따라고 할 때에도 된장 안에 있는 콩 모양의 것들을 죄다 빼라고 하실 때에도 말이죠. 어머님이랑은 가장 많이 부딪히고 혼났던 게 요리할 때였어요.
저희 남편이 정말 까탈스러운 사람이거든요. 입맛이요. 정말 이런 입으로 어릴 적에는 어떻게 밥을 먹었을라나 싶을 정도로 아무 음식을 쉽게 받아먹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멸치볶음도 그 쥐꼬리만한 멸치인데도 불구하고 그 와중에 꼭 머리는 따야 먹었고요. 된장찌개에도 된장 안에 완전체 모양의 콩이 들어가 있으면 찝찝하다며 먹길 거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바람에 어머님은 신혼 초부터 이런 남편의 입맛을 와이프가 잘 맞춰줘야 한다는 소리를 하면서 저한테 남편 입맛에 딱 맞을 만한 그런 요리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물론 선생과 제자의 개념이 아닌 주인마님과 하녀의 개념으로다가 잔소리를 퍼부어가면서요. 남편을 위한 요리를 하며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것도 문제였지만 사사건건 어머님이 아들밥을 잘 차려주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확인하고 남편에게 직접 물어가면서 평가까지 하게 하니 저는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부담스럽고 짜증이 나는 걸 떠나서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는 어머님의 이 모진 일들을 감당해내면서도 짜증 한 번을 내지 않았어요. 그냥 이 시기를 견디면 괜찮아지는 날이 오겠거니 하면서 시키는 대로 또 군말을 하지 않은 채 해내곤 했답니다. 그러니 어머님은 제가 원래 그런 아이라는 걸 아시고는 더욱 쉽사리 잔소리를 입 밖으로 뱉어내셨고요. 제가 유일하게 화를 낼 때에는 남편이랑 부부싸움을 할 때였는데요. 그때 밥 차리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롭다면서 미치도록 소리를 지르고 나면 남편이 또 그 말을 그대로 시어머니께 전달을 해버리는 바람에 일은 더 커지곤 했답니다. 부부싸움을 하고 나면 꼭 어머님께 들켜서는 싸웠다고 혼이 나곤 했고요. 겨우 이겨내고 씩씩거리며 집에 가선 또 남편이랑 한바탕 싸움을 하면서 이 질기고도 독한 악연이 이어져 갔답니다. 그러는 사이 저는 집안에서 딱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아이들 키우는 주부 그 이상 이하도 아니게 되었고요. 남편은 고치는 것 하나 없이 제가 차려주는 밥을 먹을 줄만 알고 치워놓은 집에 들어와 잠만 잘 줄 아는 가정이 되었죠. 여전히 어머님은 저 알기를 개떡같이 아셨고 지금도 명절이 아닌 평일에도 어머님이 남편 줄 반찬을 가져가라 하면 달려가 가져오는 처지였습니다. 그나마 어머님이 아들 반찬이라도 챙겨주려 하시는 덕분에 제가 할 일이 조금은 줄어서 거절을 할 이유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정적이던 제가 폭발을 할 때는 분명히 있었어요. 그건 바로 명절이 막 끝나고 난 다음이었죠. 명절 내내 제사상 차리고 고생을 하느라고 힘을 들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명절 연휴가 딱 끝이 나고 나면 온몸에 힘이 다 빠지는 것 마냥 정신을 차리기가 힘들곤 했습니다. 그래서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가장 약한 시기 중 하나였죠. 그런데 하필 이 시기마다 저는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한테 평소보다 몇 배의 섭섭함을 느끼곤 했답니다.
집안으로 들어온 선물 박스 몇 개가 있었어요. 시아버지 인맥으로 매년 들어오는 선물이었습니다. 이왕이면 제사 내내 고생하고 혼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씻기 나르고 청소도 한 며느리한테 그걸 하나 줄 법도 하잖아요. 비싼 것도 아니고 스팸 몇 조각 들어있는 그 만 얼마짜리 선물 박스를 말이죠. 그런데 어머님은 그걸 저희한테 줄 생각은 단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누구한테 준 줄 아세요? 자기 시댁에 갔다가 친정에 온 시누이한테 주더라고요. 또 하나는 바로 앞집 이웃 부부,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맨 꼭대기층에 살고 있는 아파트 총리 아주머님한테요. 시누이한테 주는 건 그렇다 쳐도 그 멋 이웃네한테까지 선물을 굳이 전해주면서 며느리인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겨주지 않는 것이 참 섭섭했습니다. 한 몇 년 지속이 되다가 한 번은 물어보기까지 했었어요. 어머님, 저희도 이거 주시면 안 돼요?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어머님이 단박에 거절을 하면서 세상 이해하기 힘들다는 얼굴로 저를 노려본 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남편은 네 남편 스팸 싫어하는 거 까먹었냐? 그런 정신으로 내일부터 남편 출근상은 또 어찌 차려주려고? 라고 말이죠. 그때 알았습니다. 어머님의 관심사는 오로지 남편의 입맛, 남편이 먹을 수 있는 건지 아닌지 그뿐이구나 라는 걸 말이죠. 그거 말고는 저랑 따로 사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지도 않고 사적으로 만나 놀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는 걸요. 그저 어머님의 모든 관심사는 며느리인 제가 당신 아들한테 따박따박 좋아라는 음식을 잘 내어주는지 그뿐이었다는 걸 말이죠. 그걸 알고 나니 가슴이 미워졌습니다. 나에겐 정말 엄마라는 존재를 옆에 둘 수 있는 팔자라는 게 없구나 싶었죠. 그래서인지 내 삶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또 안쓰러운 것이 괜히 의기소침해졌고요. 시어머니 앞에서는 더욱 기가 죽어서 별말을 못하고 살았어요. 오히려 전보다 더 순종적으로까지 변해가면서 시어머니 앞에서는 아무 군말을 하지 않은 것에 익숙해졌답니다. 그게 익숙해져서 내 성격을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조차 힘들었네요. 하지만 작년 그리고 재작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시댁을 안 갔습니다. 남편이 굳이 가려고 하는 걸 제가 애들이 걱정이 되기도 하고 저희 큰아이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었던 게 마음에 걸려서 절대로 시댁을 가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법적으로도 거리두기 인원 모임에 제한이 있었기에 안 가는 것이 합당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꽤 오랜 시간 동안 저에게 복수를 하겠다고 칼이라도 갈고 계셨던 모양이더라고요. 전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시험이 있는 아이의 건강이 코로나 때문에 수틀리면 안 되니까 집안에서 어딜 나가지도 못한 채 뒷바라지만 했었어요. 뉴스에서도 가지 말라고 하니까 안부 인사만 더 꼼꼼하게 전화를 드리며 명절 인사를 대신했고, 어머님도 그때까지는 네 남편이라도 보내, 네 남편만 보내, 니들은 안 와도 된다 라는 식의 말씀을 해가시면서 대수롭지 않아 하셨습니다. 오히려 대놓고 저랑 저희 애들은 시댁에 안 와도 된다는 말씀을 하시니 살짝 울컥한 마음이 들 정도로 기분이 안 좋기도 했죠. 하지만 그뿐이었고 서로 더 이상 질척대거나 화를 내는 것 따위도 없이 무사히 지나갔어요. 그러다 올 추석 기분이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냥 추석이 오기 전부터 이상했어요. 너무 폭풍전야 마냥 조용했거든요. 오랜만에 추석이니 요리라도 빠릿빠릿하게 해서 얼른 끝내야겠다 싶은 마음으로 시댁을 찾아갔는데 어머님이 아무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시킬 것만 내어놓고 시킨 걸 다 해놓으면 또 시킬 다른 무언가를 꺼내어서는 제 앞에 탁 가져다 놓기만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 무섭다는 무언의 시집살이였죠. 아무 말도 안 한 채 눈빛과 행동으로 며느리를 제 앞에 가면서 시킬 걸 모조리 다 시켜먹겠다고 작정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전 추석 전에 내가 뭘 잘못이라도 했나 싶어 괜히 가슴 졸였어요. 그리고는 최대한 어머님의 비위에 걸리지 않아야겠다는 마음으로 긴장을 한 채 시킨 일을 했습니다. 제사를 다 끝내고 나니 몸은 정말 만신창이가 되었을 정도로 힘들어 죽을 맛이었어요. 제대로 앉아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다리도 막 저리는 게 느껴졌고 허리도 너무 아파서 소파에 앉으려다가 안 되겠다며 기지개를 딱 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저 쉬는 꼴을 보기 싫다는 듯이 옆에 다가오셔서는 그러시더라고요. 얘 얼굴이 아주 반쪽이다 라고 말이죠. 처음으로 저를 보면서 입을 여신 것이었는데 입을 열자마자 남편이 밥을 잘 못 먹었는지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는 핀잔을 주셨습니다. 바로 전날에도 한밤중에 지 혼자 라면을 끓여 먹은 놈한테 말이죠. 밥만 잘 먹고 있다면서 아니라고 대답을 하니 어머님은 이내 말씀하셨어요. 아유, 머리 아파. 니들은 더 있을 필요 없으니 얼른 집에 가봐라. 너는 여기 남아서 밥이라도 먹고 가고 라고요. 어머님은 저희 가족들이 모두 다 남편이랑 같이 차 한 대로 이동을 해서 온 걸 뻔히 아시면서도 저희한테는 얼른 알아서 집에 가라고 하며 남편은 시댁에 남으라 시키셨답니다. 운전할 사람이 남편밖에 없는데 운전할 사람을 집에 못 가도록 붙잡아 두려 하신 거예요. 저랑 애들은 꼼짝없이 걸어서 집으로 이동을 하라는 소리였습니다. 그 바람에 저희 큰아이가 잠깐 화가 나 할머니한테 대들려는 걸 제가 겨우 말렸어요. 남편도 그걸 보면서 애들 눈치가 보이긴 했는지 애들은 집에 다 어떻게 가라고, 나도 가야지 갈 거면 라고 대답을 하고 그제서야 어머님의 제안을 거절을 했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저희 가족들은 어머님께 잘가란 배웅 한 번을 제대로 받아보지 못한 채 씁쓸하게 집에 가는 차에 올라탔어요. 돌아오는 내내 환영받지 못했고 또 멸시를 당했다는 생각으로 속에서 화가 풀리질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나에게 한 행동은 분명 도를 너무 무례한 행동인데 내가 왜 이런 걸 여태 또 찍소리를 못한 채 받아주고 있나 싶어서 그제서야 저에게 짜증이 밀려오더라고요. 이놈의 개팔자를 언제 뜯어고치려나 싶어서 말입니다. 한숨을 푹 쉬고 있으니 애들도 제 걱정이 되었는지 차 안에서는 한마디도 하질 않았어요. 중간에서 중재를 제대로 못하고 무능하게 밥만 얻어먹고 온 남편을 향해서 온 가족이 기분이 상했다는 걸 티내는 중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남편도 이러다가는 집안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살겠다 싶었는지 잠자코 운전만 해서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날 저는 침대에 눕자마자 골아 떨어졌어요. 너무 힘들었으니까요. 애들은 배가 고팠던지 자기들끼리 뭘 해먹겠다며 부엌에서 막 소란스러웠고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잠이 들었다가 다음날 일어났어요. 갈 친정도 없어서 그냥 집에 있으며 마지막 연휴까지 쉬었고요. 평일이 되자마자 남편이 출근을 해야 했던 바람에 제가 아침을 차려준다고 새벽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애들도 일어나서 덩달아 바쁜 아침을 보내고 있는데 밖에 택배가 도착했어요. 아무것도 시킨 게 없는데 택배기사가 온 겁니다. 영문도 모른 채 택배를 받으려는데 기사님 눈빛이 안 좋더라고요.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자세히는 못 봤지만 딱 봐도 냄새가 나는 것 때문에 얼굴을 찡그리는 게 분명하셨습니다. 기사님 표정을 알아차리면서 저도 냄새를 느꼈거든요. 도대체 뭔지 감도 안 오는 이상야리꾸리한 냄새를 말이죠. 그 택배는 시어머니가 보낸 것이었고 어머님이 음식을 보내셨다는 것에서 감이 팍 왔죠. 남편한테 먹일 남편의 취향이 담긴 이상한 음식들이 안에 죄다 들어있을 거라는 걸 말입니다. 그리고 방심을 하면서 부엌으로 상자를 옮겨 그걸 뜯어보는데 와, 열자마자 애들도 옆에 있는데 제 입에서 육성으로 욕 한 바가지가 튀어나와 버릴 뻔했습니다. 정말 그걸 보자마자 입을 다물지 못한 채 한동안 얼어붙어서 마음을 진정시켰어요. 그 상자 안에 들어있던 것은 바로, 바로 음식물 쓰레기였습니다. 정말 대놓고 음식물 쓰레기를 보내는 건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든 내용물이 영락없이 쓰레기였어요. 누가 먹다 남긴 걸로 추정되는 이빨 자국이 남겨진 전도 들어가 있었고 음식물들을 제대로 한데 정리해서 담아주질 않으신 바람에 서로 국물이 섞인 것도 있어서 냄새며 비주얼이며 말도 못하게 더럽고 징글징글했답니다.
이걸 보는데 숨이 턱 막히는 건 물론이고 누가 나한테 오물이라도 투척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비위가 상하고 기분이 더러웠죠. 바로 기다릴 것 없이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넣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를 들어야 제가 진정을 할 것 같아서요. 시어머니께 전화를 하자마자 처음 한 번은 전화를 받지 않으셨고 바로 재차 전화를 또 하자 그제서야 어머님은 전화를 받으셨답니다. 왜? 라면서 단박에 인사도 생략을 한 채 용건부터 물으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똑같이 인사 따위는 생략을 하고서는 본론부터 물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어머님한테서 택배를 받았는데 이게 뭐냐고요? 라고 말이죠. 제 말이 제법 화가 난 것처럼 들리긴 했던지 어머님은 잠깐 생각을 하는 듯 말이 없으시더니 이내 말씀하셨어요. 먹을 거잖아. 기껏 먹을 거 보냈더니 반응이 이게 뭐 하자는 거냐? 라고 하면서 짜증이 난 듯한 제 말투가 마음에 안 든다며 덩달아 소리를 치셨습니다. 적반하장도 이런 적반하장이 없었어요. 원하지도 않은 음식들을 잔반 처리하듯이 우리 집에 보내놓고서는 먹을 거 보내줬다며 큰 소리를 치시다니요. 황당해하면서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혹시 이거 누가 먹다 남긴 거예요? 먹다 남긴 걸 저희한테 먹으라고 보내신 거예요? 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을 하셨죠. 추석 음식을 네가 좀 많이 만들었어야지. 이렇게 한가득 남아있는데 누구 보고 다 먹으라고. 다 네 친척들이 먹고 남긴 거니까 남이 먹던 거보단 훨 깨끗하다. 밀가루 묻혀서 다시 구워 먹으면 먹을만해. 네 남편이 좋아라 하는 거다. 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남편은 정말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껏 살면서 남편이 입맛에 맞는 음식을 차려내느라고 혼자 부엌에서 저 스스로와 씨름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사람이 설마 남이 먹다 남긴 음식들을 먹으려고 하겠냐고요. 아무리 그게 친척들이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추석 내내 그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는데 설마 그 사람들이 먹다 남긴 음식들을 하나하나 다 모아서는 저한테 보낸 건가 싶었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남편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음식이 너무 더럽고 불결했고요. 어머님의 태도가 뻔뻔하다 못해 치사하게 느껴지는 것으로 보아 이건 분명 저를 엿먹이기 위해서 어머님이 작정하신 것이 분명했죠. 일부러 고의적으로 명절 내내 말씀도 안 하시면서 일을 시켜 먹으시더니만 이미 그때부터 제가 코로나 시국에 시댁에 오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는 약이라도 올려보려고 복수를 다짐하고 계셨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유치해도 이렇게 유치할 수가 없었네요. 평생 떠받들고 모시면서 살다가 코시국에 잠깐 묻은 걸 가지고서 그걸 가지고는 이렇게 더러운 방법으로 며느리한테 약을 올리다니요. 나이값을 못하는 사람이 이런 거구나 싶으면서도 하필 그런 사람한테 내가 지금껏 비위를 맞춰가면서 빌빌거리고 살았다고 생각을 하니 천불이 났습니다. 제 스스로가 너무 한심스럽기도 하고 지난 세월을 되돌릴 수 없다는 후회로 가슴이 아파서 말이죠. 그리고 전 알겠다는 말을 남기고 어머님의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한참 씩씩거리면서 화를 삭히고 참으려고 하다가 이건 참기만 해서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다 싶었죠. 그리고 전 당장 우리 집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꺼내 들었습니다. 일이 많이 번거롭기도 했고 또 냄새랑 음식들을 쓰레기 봉투에 담느라고 코끝이 쨍하게 아려오기도 했지만요. 솔직히 그 순간만큼은 복수의 칼을 가는 심정이었어요. 최대한 속이 통쾌할 정도로 복수를 해줘야겠다 싶었던 저는 아주 차곡차곡 음식물들을 한 입도 입에 넣지 않은 채 모조리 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안에 집어 넣었답니다. 그리고는 그걸 도로 택배 상자 안에 집어넣고 택배 자체를 반품시켜 버렸어요. 시어머니 집으로 도로 돌아가도록 말입니다. 어머님은 음식을 먹으라고 봉투 안에 담아 보내셨으나 저는 버리라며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안에 집어 넣어서는 그걸 반품시켜 버렸답니다. 하루 종일 잠잠하더니만 다다음 날 택배를 받은 건지 어머님 전화가 오후 늦게부터 요란스럽게 울려대기 시작했어요. 어찌나 요란하게 울리던지 제가 받지 않고 버티고 있자 문자로까지 받으라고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왜 택배를 도로 보냈냐면서, 왜 멀쩡한 음식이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들어가 있는 거냐면서 말이죠. 나한테 버리라고 보낸 거냐며 막 오타를 장렬하게 써가면서 흥분을 해서는 문자를 보내다가 또 흥분을 못 참겠었는지 전화를 막 하시다가 제가 전화를 안 받으니 또 문자를 막 격렬하게 써가면서 연락을 시도하셨답니다. 그리고 전 그 어머님의 전화는 끝까지 무시를 했고요. 결국 문자로는 답장을 해드렸어요. 어머님이나 많이 드세요. 전 이미 갖다 버린 음식들이니까. 이런 식이면 저 이제 다시는 시댁 안 가요. 호구짓도 한두 번이어야지. 라고요. 이모티콘 하나 없는 정색의 말투로 이 문자를 보냈답니다. 그리고는 그걸 끝으로 전 어머님의 핸드폰을 차단시켜버렸어요. 정말로 호구짓은 이쯤에서 끝내야겠다는 생각이었기에 훗날을 생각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혼자 무시만 해도 아무 보잘것없는 존재셨으니까요. 어머님 대접을 안 해드리면 그뿐이었기에 핸드폰이고 뭐고 싹 차단을 해버렸어요. 어머님은 저한테서 일방적으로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받아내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못한 채 일방적으로 차단을 당해 지금쯤 속이 뒤집어졌을 거고요. 그리고 전 오늘부로 완전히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남편이요? 지 입맛에 맞게 처먹으라고 했어요. 다시는 나한테 콩알만한 멸치대가리를 따게 하지 말라는 말을 하면서 각자 밥은 알아서 챙겨 먹자고요. 결국 나한테 함부로 하면 지들만 손해라는 거 이참에 명명백백 밝혀줄 참입니다. 저 이제 곧 40 후반인데 남은 생이라도 더는 음식 걱정 안 하고 편히 좀 살래요. 어머님의 도발 덕분에 복수 한번 기똥차게 하고서 시집살이에서 영년 탈피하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